이번 영상에서는 이전보다 간단하고 더 쉽게 포토샵을 이용한 수채화 효과를 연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작업에 적절한 사진을 준비해줍니다. 사진 레이어에 마우스 포인트를 위치시키고 우클릭 후 Convert to Smart Object를 선택해 Smart Object로 변환해줍니다. 상단 필터 메뉴에서 Surface Blur를 찾아 클릭해줍니다. Surface Blur 옵션 값을 영상과 같이 입력해줍니다. 상단 필터 메뉴에서 필터 갤러리를 찾아 클릭하고 Dry Brush 필터를 선택해줍니다. Dry Brush 옵션 값을 영상과 같이 적용해줍니다. 상단 필터 메뉴에서 Smart Blur를 찾아 클릭해줍니다. Smart Blur 옵션 값을 영상과 같이 입력해줍니다. 레이어 패널에서 영상에 체크된 부분을 더블 클릭해 Smart Blur 필터의 옵션 창을 열어줍니다. 적용된 Smart Blur 필터의 Blending Mode를 Screen으로 변경해주고 Opacity 수치를 50%로 변경해줍니다. 상단 필터 메뉴에서 Find Edges를 찾아 클릭해줍니다. 레이어 패널에서 영상에 체크된 부분을 더블 클릭해 Find Edges 필터의 옵션 창을 열어줍니다. 적용된 Find Edges 필터의 Blending Mode를 Multiply로 변경해줍니다. Layer Adjustments 메뉴에서 Vibrance를 찾아 클릭해줍니다.
Vibrance 옵션 값을 영상과 같이 설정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포토샵을 이용한 수채화 효과를 연출하는 기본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종이 질감을 더하거나 브러쉬 연출을 더해서 더 멋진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른 사진을 이용한 사례들을 몇 가지 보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